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반월상연골 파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저번 영상을 먼저 보시고 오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해부학과 생역학 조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측 반월상연골은요, 원형입니다. 원형이고 내측에 비하여 많은 관절면을 덮고 있다고 합니다. 전후방 넓이는 같습니다. 전각은요, intercondylar spine이라고 부르는 과간극이죠. 전방 십자인대 부착부의 바로 후방에 있습니다. 과간극 근처에서 시작을 하고요. 전방 십자인대는 부분적으로 같이 붙기도 합니다. 융합을 되기도 합니다. 어, 뒤쪽은요, 그 후각, 후각이라 하고 과간극의 바로 후방부에 붙게 됩니다. 또 내측 반월상연골 부착부의 바로 앞이죠. 에, 외측인대에 바로 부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장에 걸쳐서 활막에 활극에 부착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양이죠. 동그랗게 돼 있죠. 비교적 원형이고 앞쪽은 전방 십자인대에 붙어 있습니다. 과간극의 바로 바깥쪽에서 시작하고요. 뒤쪽은 이게 내측 반월상연골 뒤쪽이죠. 바로 앞쪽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음, 반월상연골 대퇴인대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인대는 전방, 후방 십자인대, 내측인대, 외측인대만 알고 있는데 다른 인대가 몇 개 더 있어요. 사실은 반월상연골 대퇴인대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걸 영어로는 meniscofemoral ligament라고 합니다. 험프리 인대, 리스버그 인대가 있는데요. 험프리는 앞쪽에 있는 인대입니다. 반월상연골 대퇴인대는 두 개가 있습니다. 전방과 후방, 전방 반월상연골 대퇴인대, 후방 반월상연골 대퇴인대가 있고, 영어로 anterior meniscofemoral ligament를 우리가 험프리 인대라 하고요. posterior meniscofemoral ligament, 리스버그 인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연골 후각에서 시작해서요, 후방 십자인대 앞쪽과 뒤쪽으로 각각 주행을 하게 됩니다. 이거예요. 후방 십자인대가 있고 바깥쪽 연골 지나가다가 후방 십자인대 뒤쪽으로 가는 걸 우리가 리스버그, 앞쪽으로 가는 걸 험프리라고 합니다. 적어놨죠? 후방 십자인대 있고 앞쪽과 뒤쪽으로 가는 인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인대도 있죠. Popliteus, 슬와건이라고 합니다. 슬와건도 있고 슬와열공도 있어요. 열공. 무슨 열공을 열심히 하냐? 공부 열심히 하는 열공 아닙니다. 구멍입니다. 열공, 열공이라 하죠. Hiatus라고 합니다. Hiatus popliteus라고 부르는 이곳에 외측 반월상 연골이 구멍을 통하여 관절을 가로질러 대퇴외과에 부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공은 무혈성 지역입니다. 피가 안 통하는 지역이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외측 연골이 슬와건과 슬와열공 때문에 관절막에 단단하게 부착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Popliteus가 이렇게 쭉 올라가죠. 빨간 게 popliteus 경골 뒤쪽에 붙어요. 안쪽 뒤에 붙어서 쭉 해서 바깥쪽으로 올라가서요, 위로까지 열공을 통해서 쭉 올라가게 됩니다. 대퇴 외과에 붙게 됩니다. 그래서 또 대퇴 외과에 또 지나가는 또 이런 인대도 있죠. Popliteofibular ligament, 그런 인대도 그래서 같이 생성돼서 나오게 되겠습니다. 또 다른 인대 이런 것도 있습니다. Arcuate ligament. 자, 이 열공입니다. 열공 구멍이 나 있죠. 이 열공이 쪽으로 지나가는 게 슬와근이 되겠습니다. 이 열공이 크면 클수록 이게 불안정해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슬와근이 이렇게 좀 내려오면 괜찮은데 누워서 내려온 경우가 있어요. 열공이 상당히 길어요. 열공이 길게 되면은 붙는 부착면이 작아요. 작다 보니까 흔들흔들 거리게 됩니다. 파열이 잘 생기는 형태가 되겠죠. 그 와중에 열공도 넓고 슬와근도 이렇게 지나가는데 또 원파된 반월상 연골이다 그러면은 쉽게 파열이 더 되겠습니다. 후외방 구조물 몇 가지가 알고만 계시면 되겠습니다. 레이어를 우리가 세 가지로 나누어요. 제일 바깥에 있는 걸 biceps femoris, iliotibial tract, 햄스트링, 그죠? 햄스트링, 그 다음에 장경 힘줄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는 슬개골 retinaculum, 슬개골, 그리고 대퇴인대, 슬개 대퇴인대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레이어 쓰리, 이게 중요하죠. Superficial과 딥, 그러니까 표면적에 있는 거는 우리가 외측 측부인대가 있습니다. 깊은 데에 있는 게 이제 요거예요. Popliteus, 슬와건, 슬와 비골인대, 아까 나왔죠? Popliteofibular ligament, 또 arcuate 궁형인대, coronary ligament, 캡슐까지 이런 것들이 바로 캡슐의 바깥쪽에 붙어있는 구조물이다. 반월상 연골 혈관입니다. 비교적 무혈성의 조직입니다. 피가 잘 안 통해요, 연골이. 그래서 잘 찢어지면 잘 안 붙는다 그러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야기합니다. 아, 봉합을 했는데 왜 안 붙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혈관이 안 통해서 그래요. 피가 잘 통하면 되는데 파열이 심하게 되면 연골이 심하게 찢어지고 봉합을 해도 잘 붙지가 않습니다. 너무 얇고 하면은 봉합해도 붙지가 않는 거죠. 비교적 무혈성의 조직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상하 슬동맥, geniculate artery로부터 변연부에만 제한적으로 혈액을 공급받게 됩니다. 슬동맥 분지들이 활막 조직 내에서 전반월상 연골 모세혈관 총을 형성하게 됩니다. 뭐 복잡한 말인데요. Premeniscal capillary plexus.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뭐 혈관을 만들어서요. 내측 반월상 연골은 변연부의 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우리가 관통을 하게 됩니다. 변연부에만 피가 통합니다. 중심부에는 피가 안 통해요. 안쪽에. 그리고 외측 반월상 연골 외측의 삼분의 일의 혈액순환 공급을 하게 됩니다. 삼십 퍼센트까지 혈액을 공급한다고 하죠. 예, 생역학입니다. 조금만 알아볼게요. 관절 연골의 넓은 구역으로 외력을 분산하게 됩니다. 슬관절의 체중이 부하될 때는요, 반월상 연골 버팀대의 장력이 있습니다. Hoop tension, 푹푹 하면서 이렇게 텐션을 가해주는 거죠. 우리가 침대에서 뛸 때 쿵쿵쿵 하면서 장력을 받쳐주는 걸 hoop tension이라고 합니다. 반월상 연골이 돌출되려는 것에 저항해서 건강한 반월상 연골은 압박 부위에 정상적으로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후프 텐션이 정상이라는 이야기죠. 체중 부하입니다. 신전 상태에서는 체중 부하의 오십 퍼센트가 되는데요. 굴곡, 구부린 상태에서 체중 부하가 되면 팔십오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많이 받죠? 뒤쪽이 잘 찢어지는 거예요. 구부리게 되면 뒤쪽으로 가는데 팔십오 퍼센트의 힘이 뒤에 쏠리게 되니까 뒤쪽이 잘 찢어진다. 그래서 앞쪽은 잘 안 찢어지고 뒤가 찢어지는 게 이런 원인과 관련이 있습니다. 네, 경골 대퇴 접촉면을 현저히 늘려서 관절 연골의 외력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반월상 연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월상 연골 해부학과 기초적인 생리학에 대해서 공부가 많이 되셨습니까? 내용이 좀 어려운 부분이 많았죠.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 구체적인 기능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셨다 그러면 지금 잽싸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